안녕하세요. 하뇽쌤의 건강한 다이어트 채널의 트레이너 김한용입니다. 살이 찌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살을 찌게 한 원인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것들이 살을 찌게 만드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에게 해당되는 것은 무엇인지 체크해 보시고 고치도록 노력하세요. 1. 제때 식사를 하지 않는다. 식사를 거르면 다음 끼니에서 과식을 하기 쉽고 에너지가 필요할 때에 제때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몸은 에너지 저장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2. 빠르게 먹는다. 포만감을 느끼기도 전에 과식을 하기 쉽습니다. 천천히 많이 씹어서 먹으면 같은 양을 먹어도 더 많이 먹은 것으로 우리의 뇌는 착각을 합니다. 즉 같은 양이라도 많이 씹어 먹으면 포만감이 더 커서 식욕을 조절하기 쉽습니다. 3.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다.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식사하세요. 에너지가 필요할 때마다 공급이 되므로 우리 몸은 지방을 축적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4. 과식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 과식을 하게 될 상황을 만들지 마세요. 끼니를 거르거나 무리한 칼로리 제한이 과식이나 폭식의 원인이 됩니다. 적당한 양을 제 시간에 드세요. 5. 간식을 자주 즐긴다. 식사와 물을 제외한 모든 것은 간식에 해당됩니다. 식사량을 무리하게 줄이고 나서 배가 고프니 간식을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차라리 식사를 더 하시고 간식은 하지 마세요. 6. 가공식품을 자주 먹는다. 천연식품을 드세요. 가공식품은 건강에 유해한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고 우리 몸의 체중 조절 시스템과 식욕 조절 시스템을 교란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7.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다. 하루에 약 2리터 정도의 물을 드시길 권합니다. 물병을 휴대하고 다니면 좀 더 수월하게 물을 마실 수 있을 겁니다. 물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살이 빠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8. 외식을 자주 한다. 집밥이 아닌 건 전부 외식에 해당됩니다. 도시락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외식을 하면 지나치게 많은 칼로리를 섭취하기 쉽습니다.
9. 잠들기 3시간 전에 무언가를 먹는다. 저녁 식사도 잠들기 3시간 이내에 드시면 야식입니다. 그 전에 식사를 하세요. 업무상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제 시간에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것을 챙겨 드시면 좋습니다. 10. 음주를 한다. 다이어트에 집중하는 기간만이라도 금주를 하시길 권합니다. 음주 자체로 고칼로리를 섭취하게 될 뿐 아니라 힘들게 한 운동의 효과마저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11. 단백질 식품을 매 끼마다 챙겨 먹지 않는다. 육류, 해산물, 계란, 콩이나 두부 등 단백질 식품을 무엇이 됐든 매 끼니 때마다 적당히 드세요. 단백질은 근육과 신체 구성의 재료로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12. 야채와 과일을 충분히 먹지 않는다. 부족한 영양소는 영양제 형태로 섭취하시길 권합니다. 우리 몸은 칼로리가 부족할 때뿐 아니라 부족한 영양소가 있을 때도 식욕을 자극합니다. 또 미네랄과 비타민이 부족하면 에너지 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하므로 잉여 칼로리가 발생하고 살이 찌게 됩니다. 13. 단 음식, 짠 음식, 매운 음식을 즐긴다. 자극적인 음식은 과식을 부릅니다. 14. 백미나 밀가루 음식을 즐긴다. 현미, 통곡류를 드세요. 백미나 밀가루는 당지수가 높은 식품입니다. 같은 칼로리를 섭취하더라도 당지수가 낮은 식품을 드시는 것이 식욕을 조절하기 쉽고 살이 찌지 않게 됩니다. 15. 식후에 디저트를 즐긴다. 식전에 드시고 밥량을 줄이세요. 과일을 드시는 경우에도 식후가 아닌 식전에 드시고 그만큼 밥을 줄여야 지나친 칼로리 섭취를 막을 수 있습니다. 16. 스트레스를 먹는 것으로 푸는 경우가 있다. 산책, 운동, 취미활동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 보세요. 17. 취침 시간이 늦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늦게 자면 야식을 하기 쉽고 숙면에 방해가 됩니다. 18. 수면 시간이 부족하다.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자는 것이 좋습니다. 잠을 잘 자는 것은 건강뿐 아니라 다이어트를 위해서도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충족되지 못한 본능을 다른 본능으로 보상하려 합니다. 즉 부족한 잠을 먹는 것으로 보상하기도 합니다. 19. 스크린 타임. TV나 컴퓨터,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시간을 스크린 타임이라고 합니다. 스크린 타임이 하루에 3시간이 넘는다.
업무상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틈틈이 스트레칭이라도 꼭 해주세요. 20. 활동량이 적다. 만보기를 이용해서 보행수를 체크해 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적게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일상생활 중에 좀 더 많이 움직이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가까운 거리는 차를 이용하지 말고 걸으면 좋습니다. 21. 다이어트 경험이 많다. 자신에게 적합한 올바른 다이어트를 꾸준히 지속해서 한 번에 성공하세요. 살을 뺐다 요요를 반복하면 점점 더 살을 빼기 어려워지며 체형도 점점 더 망가집니다. 22. 운동을 주 3회 이상 하지 않는다. 10분만이라도 매일 꾸준히 하는 게 좋습니다. 23. 다이어트에 대해 올바른 개념이 정립되어 있지 않다. 제대로 알아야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잘 몰라서 잘못된 선택을 하거나 올바른 방법을 선택해도 제대로 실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셔서 다이어트에 대해 올바른 개념을 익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위 23가지 중에 몇 가지가 해당되나요? 하나씩 고쳐나가다 보면 조금씩 날씬하게 변하는 자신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화이팅!